네, 지금 제가 내린 곳은 선자령 주차장입니다. 겨울이 가는 게 아쉬워서 진짜 마지막 겨울 특집으로 선자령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눈이 와서 왠지 더 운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주차장 쪽에 지금 주차를 하고 왔고요. 이거 아이젠 신고 걸으려니까 은근히 힘드네. 한번 선자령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레. 완전 지금 겨울 왕국이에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네, 아, 너무 멋있는데 지금 와, 너무 멋지네. 올해 마지막 겨울을 한번 만끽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자령에 지금 와 있고요. 선자령 트레킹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너무 멋있어. 와, 장난 아니다. 너무 멋있네. 이리로 가면 되는구나. 저기 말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저기 위에까지 갔다 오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선자령 가려면은 저거 한 6시간, 7시간 걸릴 거야.
네.
6시간이요?
아니요, 저 한 4시간이,
아니, 우리는 전망대만 갔잖아.
4, 5시간
아,
전망대
걸려요.
그래요?
4시간은 걸려요.
선자령까지.
갔다 오는데 3시간이면 된다 그래서 대충 하고 오긴 했는데
아이,
근데 그렇게
달라요?
근데 전망대까지만요?
눈길이라 그 전망대
네네네.
빠른 걸음으로 하시면 돼요.
하고 왔는데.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빠른 걸음으로. 근데 지금 저기 정상 부위가 좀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너무 뒤질 것 같으면
아, 생각보다 쉬운 길은 아닌가 보네요.
어려운 길도 아닌데요.
어려운 길은 아니에요? 네.
쉬운 길도 아닌데, 네, 3시간 빠른 걸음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네. 그냥 산책 가듯이 왔거든요. 괜찮을까요?
약간 좀 애매모호하긴 해요.
아, 근데 아이젠 하셨?
아이젠 하긴 했어요.
아이젠 했어요. 아, 스텝은 없네.
아, 네.
네, 아이젠
아이젠으로는 괜찮겠죠?
네.
아, 네.
괜찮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등산객 한 분이 이쪽 길이 좀 더 쉽다고 해서 일단은 쉬운 길로 가보겠습니다.
하긴 여기 눈썰매 타기 딱이네. <laughs> 괜히 저렇게 눈썰매를 가져온 게 아니구나. 와, 너무 좋은데? 지금 여기는 눈의 나라 대관령 선자령입니다. 실례합니다. 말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여기서 저기 정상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그래서 한 1시간이나 1시간 반.
1시간 반이요? 아, 감사합니다.
1시간 반.
그 전망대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전망대는 모르겠어요. 전망대는 여기 없는, 전망대는 이쪽 어디 같은데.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폐쇄됐다 그러는데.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1시간 반 정도 되는데 생각하면.
네.
사실 제가 처음에는 전망대까지가 목표였거든요. 근데 졸지에 <laughs> 선자령 정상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아, 저기 보이는 게 KT 송신소인가? 아까 지도에 있었는데 저는 맞게 온 것 같네요.
부탁드립니다.
우와. 아, 제가 피할게요. 네. 네. 아, 귀여워. <laughs> 안녕. 썰매 타고 오네. <laughs> 선자령, 반정. 온 김에 그냥 정상으로 가는 걸로 가봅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 완전
나무가 너무 멋있다. 와, 크리스마스 트리 같네. 설악산 생각이 나서 또 엄청 힘들겠구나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그렇게 많이 힘들지도 않고, 네, 경치도 너무 끝내주고 잘 온 것 같습니다. 계속 쭉쭉 올라가 볼게요. 와, 고드름. 여기는 설악산보다는 경사가 완만해서 걸을만 한데요. 설악산 한번 갔다 와서 체력이 좀 늘었나? 네, 걸을만 합니다.
와, 나무에 고드름이 있어요. 나무가 진짜 자로진 듯. 와, 정말. 눈꽃이네. 이 진정한 눈꽃이죠? 눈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사실 인생샷을 찍게 도와주신 분이거든요. 보드를 갖고 오셨더라고요.
선자령 2.6km 걸어갔다가 오는 거.
가로로요?
네네, 가로로.
네.
네.
일단 항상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어, 이거. 우와, 눈꽃이 아주 제대로 피었네. 그쵸? 산나물 채취 금지. 1.8km. 금방 가겠네. <laughs> 재밌는 모양이네. 하트나무. 얘는 부러졌어. 가다 보니까 이렇게 뻥 뚫린 데가 나오네.
1.4km. 홍차도 보이고 다 왔다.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건데, 물론 일본 홋카이도나 눈 보러 가는 대표적인 나라들 있잖아요. 거기도 물론 거기 나름대로 운치가 있겠지만, 야, 우리나라도 좀만 찾아보면 이렇게 멋있는 데도 많고 갈만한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아유, 네, 어쨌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길 잘했네요. 너무 예뻐. 와, 진짜. 와, 지금 위치가 여기니까 한 10분? 15분 가면은 선자령 꼭대기 가겠네요. 와, 경치 보소. 경치 예술이다. 제가 지금 올 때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아이젠 하나 달랑 챙겨왔거든요. 근데 진짜 이 아이젠이 효자예요, 효자. 하나도 안 미끄러워. 겨울에 이제 산행 올 때 아이젠 하나는 진짜 꼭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저기 구름 속에 풍차가 하나 또 있네요. 여기도 하나 또 있고. 와, 여기도 있어. 와, 경치 봐. 너무 멋있다. 와. 실례합니다.
아, 이게 뭐 하시나 보구나. 와, 풍차. 아, 여기 이렇게 텐트가 많은 거 보니까, 아, 여기 정상 맞네. 아, 여기서 이렇게 백패킹 하시는구나. 아, 유쾌하신 분들 덕분에 사진 잘 찍었고, 네. 아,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뭔 소리야? 아, 지금 시간이 이제 5시가 다 돼가서 해가 아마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빠른 걸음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 같아서는 좀 더 있고 싶은데, 아, 이러다가 산에서 눈사람 되겠어. 아, 최대한 왔던 길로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까지 하찬투였고요. 여기는 선자령 정상입니다. Oh yeah. 안녕.
목줄이 없는데? 뭐지? 혹시 주인이시죠?
아니.
목줄 없는 개가 막 돌아다녀가지고.
아, 여기 절에 사는 게 같아요.
아,
솔직히 멀리서 봤을 땐 까매가지고 엄청 무서웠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니 순딩이더라고요. 꼬리를 흔들면서 내가 멈춰서 쳐다보니까 자기도 멈춰서 쓱 쳐다보는데 뭔가 걱정하지 말라는 느낌이랄까? 아마 등산개 아저씨가 말한 대로 근처에서 키우는 개가 맞을 것 같아서 안심하고 내려왔습니다.
어우야.
여기는 나무가 낮게 깔려 있어서 혹시나 고드름이랑 부딪힐까봐 조심조심 내려왔습니다.
네, 해가 이제 구름 사이로 뉘엿뉘엿 지고 있네요. 이거는 나무가 반만 자랐어. 이렇게 반달 모양 나무도 있네요. 아, 신기해. 네, 이쪽 가셔도 됩니다.
그냥 가셔도 돼요.
아, 네.
이거 안 따져서.
아, 안녕하세요. 신기하네. 여기 아까 보드 끌고 오신 분도 있고, 지금 저렇게 스키 신고 오신 분도 있고, 또 아까는 썰매 끌고 온 애기들도 있고, 다음에 올 때는 나도 썰매나 가져올까?
뛰고 걷고 뛰고 걷고 하다 보니 확실히 올라갈 때보다는 좀 금방 내려온 것 같아요. 올라갈 때는 한 1시간 반 이상 걸렸다면 내려올 때는 1시간 만에 내려온 느낌이었습니다.
와, 이건 차가 아예 눈으로 덮였네. 입구다. 네, 이렇게 해서 대관령, 선자령 등산을 모두 마쳤습니다. 입구가 보이네요. 네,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